안녕하세요. 고통과 질병 없는 세상을 꿈꾸는 건강마마입니다. 우리가 병에 걸렸을 때 어떠한 순서에 의해서 몸이 회복되는지 치유방향의 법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유방향의 법칙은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인체가 질병으로부터 회복되는 과정에 대한 본격적인 연구는 천팔백 년대 중반 동종요법의 창시자로 알려진 독일 의사 사무엘 하네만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네만의 제자 콘스탄틴 허링이 미국으로 건너가 미국 동종요법의 창시자가 되어 삼십 년에 걸친 연구 결과 치유가 일어나는 순서에 대한 이론을 정립했습니다. 허링이 죽은 삼십 년 후인 천구백십일 년 허링의 제자 켄트가 이 이론을 치유방향의 법칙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동종요법이란 무엇일까요? 물은 정보를 전사하고 기억할 수 있다는 원리를 기반으로 동종요법이 탄생합니다. 자연계의 독소를 이용하여 독소 분자가 존재하지 않을 정도까지 물로 희석하면 독소의 입자는 남아있지 않고 파동만 물에 전사되어 동종요법 약이 됩니다. 동종요법 약의 효과는 희석 비율이 높을수록 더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동종요법 제일의 법칙, 동종의 것은 동종의 것으로 치유된다. Similia similibus curantur. 우리 조상들로부터 전해오는 민족의학 치료법은 인체의 독소는 보약이 아니라 독을 법제하여 치료약으로 사용했습니다. 수원의 법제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원은 깊은 산속에서 항아리에 수원을 넣고 한지를 덮은 다음 진흙을 바른 후 열두 시간 찌는 것을 열두 번 반복하여야 수원의 독성이 없어져 약으로 쓸 수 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영국 의사 에드워드 바흐가 야생화의 파동이 전사된 에센스로 감정을 치유하는 동종요법 감정 백신을 개발하였습니다.
햇빛이 나는 날 야생화를 손을 대지 않고 따서 자연수를 채운 유리사발에 넣은 다음 두 시간 햇빛에 둔 후 꽃이 담긴 물을 갈색병의 절반 채우고 나머지를 곡주로 채우면 플라워 에센스가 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프랑스 과학자 자크 벤베니스트가 치료약물을 이론상 약의 분자가 없어질 정도로 물에 희석해도 똑같은 효과를 나타냈다는 동종요법 실험 결과를 네이처에 투고했는데, 네이처는 일 년 후 실험 내용을 게재하면서 이것은 믿을 수 없는 실험으로 물리학적 근거가 없다라는 글을 덧붙였습니다. 기존 주류의학계는 쉽게 새로운 이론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동종요법 치유 원리를 설명하겠습니다. 자연에서 추출한 독소를 자연수로 희석하고 진탕하면 독소의 파동이 물에 전사되어 동종요법의 약이 됩니다. 동종요법 약을 복용하면 약의 파동이 염증세포의 반작용을 일으켜서 증상이 일어난 역순으로 치유가 진행됩니다. 동종요법의 창시자는 독일 내과의사 하네만이었습니다. 그는 피부 발진은 질병의 첫 징후이며 내부 질병을 대체하여 나타나고 내부 질병의 발생을 예방한다. 피부 발진을 강제적으로 억제하면 내부 질병은 더욱 몸속 깊게 자리잡고 병은 더 깊어진다. 몸속에 잠복한 만성질병은 스트레스, 급성전염, 상처, 과로, 과도한 운동, 산소 부족, 영양 부족, 좌절감, 우울증, 트라우마, 잘못된 대증치료 등에 의해 중증 질병으로 나타난다는 이론을 정립했습니다. 미국으로 건너간 하네만의 제자 허링은 삼십 년에 걸친 임상연구를 통해 치유는 증상이 일어난 역순으로 진행된다는 치유방향의 법칙을 정립합니다. 치유방향의 법칙은 치유는 몸 안에서 몸 바깥으로 진행된다. 치유는 몸 위에서 몸 아래로 진행된다. 치유는 중요 기관에서 덜 중요한 기관으로 진행된다. 치유는 머리에서 손과 발로 진행된다. 치유는 가장 오래된 증상이 피부에 나타나면서 끝난다. 라는 내용입니다.
허링의 치유방향의 법칙은 허링이 직접 말하지 않았고 그가 죽은 지 삼십 년이 지나 그의 제자 켄트가 처음 사용한 후 동종요법 제이의 법칙이 되었습니다. 만성질환이 아니라 급성질환의 경우에는 치유방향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법칙은 예외가 없어야 사용할 수 있고 예외가 있는 경우에는 규칙이라고 해야 한다는 주장이 대두되어 치유방향의 법칙이냐 규칙이냐에 대한 논쟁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체의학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명현 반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명현이란 말은 동양의학의 의서에 나오는 말이 아니라 서경의 열명편에 나옵니다. 열명편은 단군 조선시대인 중국 고대 상나라 임금 고종과 재상 부열이 주고받은 명과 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열명 상 팔 장에 약 약불명현 걸질불추, 약 선불시지 글족 용상, 만약 약을 먹어도 어지럽지 않으면 그 병이 낫지 않으며 만약 발이 땅을 살피지 않으면 발을 다치게 된다는 비유적인 표현에서 명현이 나옵니다. 명현 반응 대신 세포 회복 반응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연치료에 의해 질병이 낫지만 질병으로부터 몸이 회복되는 과정을 명현 반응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킵니다. 질병으로부터 몸이 회복되는 과정은 세포가 염증에서 회복되는 과정이므로 세포 회복 반응이라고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혈액순환의 개선으로 체액의 독소를 배출하여 체액을 정화하고 막힌 모세혈관을 뚫어 세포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면 우리 몸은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하면서 회복됩니다. 현대의학의 약물치료에 의한 부작용과는 엄연히 다릅니다. 세포 회복 반응은 직선형이 아니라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하면서 나선형으로 진행됩니다. 엔티씨 기술이 적용된 피엠 제품의 세포 회복 반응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피엠 액상 주스는 교질 입자로 소장에 흡수되어 간을 거쳐 신장으로 보내져 혈류를 타고 전신으로 순환합니다.
전신을 순환하면서 세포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게 되면 활동을 멈추고 있던 휴먼세포가 활성화됩니다. 휴먼세포가 활성화되어 세포가 제 기능을 찾아가는 것이 세포 회복 반응입니다. 세포 회복 반응은 피부 모세혈관을 확장하여 피부로 독소가 배출됩니다. 심부 근막을 지나가는 신경을 자극하면 통증이 유발됩니다. 위장관의 점막세포를 자극하면 위나 장의 통증이 유발됩니다. 장 점막을 자극하면 독소가 설사로 배설됩니다. 인체는 질병으로부터 회복되는 과정에서 독소를 배출하고 세포가 정상적인 생명활동을 하게 되면 증상이 완화되고 악화되는 과정을 나선형으로 반복하면서 세포 회복 반응이 일어납니다. 자연계의 모든 현상은 나선형으로 일어납니다.